나눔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폭염과 열대야 속에서도 아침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날마다 새 힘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시편 88편 고라 자손의 노래에 영혼의 혹독한 겨울을 보내고 있는 한 성도의 고통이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영혼의 사계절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있습니까? 포근하고 따뜻하고 생명력이 춤추는 약동하는 영혼의 봄날이 있는가 하면 몸을 웅크리고 숨죽이며 견디며 오직 얼음이 녹기만을 기다리는 영혼의 엄혹한 겨울도 있습니다. 이 시는 영혼의 겨울과 같은 그 절망과 고통 속에서 부르고 있는 탄식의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성도가 부르는 노래, 곧 하나님 앞에서 부르는 찬양이기도 하죠. 즐거울 때만이 아니라 괴로울 때에도 성도는 노래하는 것입니다. 즐거운 가락으로 노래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거친 호흡으로 울음과 비명소리로도 성도는 노래합니다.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부르는 노래들은 곧 성도의 숨소리요, 성도의 호흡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즐거울 때만 숨을 쉬는 것이 아니지요. 괴로울 때도 고통스러운 숨을 내몰아쉬지 않습니까? 이 숨은 거칠거나 고르거나 상관없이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사는 존재임을 드러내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사는 존재임을 확인하는 통로가 됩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열어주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시인은 하나님을 내 구원의 하나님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그는 구원의 하나님을 향해 주야로 부르짖고 있습니다. 밤낮으로 절망스러운 영혼의 겨울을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에서 시인은 자신이 만난 구원을 노래하지 못합니다. 주야로 기도하고 있지만 아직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한 상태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에는 우리가 흔히 다른 시편들에서 보던 탄식의 기도로 시작해서 구원의 찬양으로 전환되는 그런 반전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끝까지 절망스러운 분위기로 끝이 나는 것이죠.
이 시인은 끊임없이 계속되는 고통의 삶 속에서 자신의 얼굴을 깊이 감추시는 하나님, 캄캄함 속으로 숨으시는 하나님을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사오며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에 당황하였나이다. 시인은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왜 나를 버리세요? 왜 내게서 얼굴을 감추시는 거예요? 왜요? 왜요? 왜입니까? 하고 묻고 있습니다. 적어도 지금 시인에게 하나님은 불러도 대답 없는 이름입니다. 꼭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많은 주석가들이 이 시인의 고통이 욥이 당한 고통과 아주 유사하다고 말합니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내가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이 시인의 고통은 정확히 무엇으로 시작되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린 시절부터 시작되었고 결국 친구들에게 버림을 받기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에게는 지금 주변에 사람들도 없습니다. 멀리 떠나가 버렸습니다. 나는 그들에게서 가증한 것이 되었다. 관계의 단절로 인한 고통, 처절한 소외도 이 시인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떠나갔고 하나님은 불러도 불러도 응답하시지 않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가 정금 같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태어나기 위해서 영혼의 겨울과 같은 긴 터널을 통과할 때가 있습니다. 이 어두운 터널은 우리를 정금으로 빚어내기 위한 풀무와 용광로와도 같습니다. 이 시에서 시인이 만나게 된 구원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가 구원하시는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만났을 것이라는 것을 결코 의심할 수가 없습니다. 왜입니까? 고통 속에서 부르는 노래는 눈물과 한숨으로 부르는 노래요. 밤중에 부르는 노래가 아닙니까? 이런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자들은 그 어떤 증거보다 뚜렷한 하나님의 사람들임을 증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슬픔의 노래, 거친 한숨의 노래를 부르는 것 그 자체가 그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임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시인처럼 내가 버려진 존재와도 같다고 느낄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내가 깊은 웅덩이에 던져졌다고 느낄 때는 없었습니까?
무릇 나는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으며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며 힘없는 용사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습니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 내가 버려진 존재가 된 것처럼 깊은 웅덩이에 빠뜨려진 존재처럼 느껴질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순간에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어버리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얼굴을 숨기신 듯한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일을 쉬지 않고 있습니다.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시인은 매일 주를 향해 손을 듭니다. 밤낮 기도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매일 주를 향하여 손을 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하나님의 침묵하심 속에서도 쉬지 않고 계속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직 응답되지 않았다고 해서 하나님이 듣지 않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분이 우리를 향해 돌아앉으신 것이 아닙니다. 기도를 쉬지 않는 것이 우리 신앙의 실력인 것을 기억합시다. 기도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침묵과 돌아서심과 같은 상황 속에서도 기도하는 자, 그가 진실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요, 그가 진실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인 것입니다. 시인은 지금 바로 그런 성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편이 시편 중 가장 고통스러운 시편 중 하나이지만, 그러나 그 고통 가운데서도 부르짖기를 멈추지 않는 이 시인의 모습, 그것은 고통 속에서 피어나고 있는 아름다운 한 송이 꽃과 같습니다. 그 꽃은 영롱하기가 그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 숨쉬고 있는 아름다운 영혼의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기 때문이죠. 평안 가운데 있어 아름다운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극도의 고통, 극도의 부정적인 환경과 상황 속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고 있는 참 성도의 모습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인은 자신이 살아야 할 이유를 말합니다. 자신의 기도가 응답받고 구원받아야 할 이유를 말합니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얼마나 담대하고 당당합니까? 내가 살아야 할 이유는 곧 내가 주의 인자와 성실을 찬양하고 선포해야 할 자이기 때문이라 말하지 않습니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잊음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겠습니까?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겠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주야로 드리던 기도, 매일 손을 드리던 기도를 오늘 밤도 오늘 새벽에도 시인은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기다립니다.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얼마나 멋진 확신입니까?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이 담대한 믿음, 이 흔들리지 않는 확신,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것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